안녕하세요, 인천 김들입니다. 오늘은 신작으로 모두의 기대와 각광을 받고 있으며 카페 가입자 30만을 육박하는 V4 무과금을 위한 직업 추천과 각종 클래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각 캐릭터가 과금별, 게임 시간별, 치킨런별 랭킹도 함께 예측해 보겠습니다. 과금별 랭킹은 무과금이 하면 좋은 캐릭터, 캐릭별 랭킹에 집중했으며 게임 시간이 많은 유저일수록 좋은 캐릭터를 랭킹화했고 치킨런 유저가 하면 좋을 캐릭터들을 랭킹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나이트. 나이트는 검과 방패를 사용하여 전방에서 탱커 역할을 하는 캐릭터입니다. 스킬 소모값으로는 기합이 필요하며 적은 소모값을 통해 많은 기합을 모으는 방패 가격을 기초로 하여 다양한 스킬을 구사하는 메인 탱커여 캐릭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탱커와는 다르게 생각보다 느리지 않은 공속과 다양한 스킬 구사를 통해서 넘어짐, 기절, 당기기 등의 CC기를 통해 상대방을 압박하는 역할을 합니다. 캐릭터의 베이스가 방어를 기반으로 한 만큼 상위 사냥터나 하위 사냥터에서 사냥 지속 능력이 좋고 물약값 비용을 절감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죠. 허나 레이드를 기점으로는 무과금이 생존에서 다소 어려움을 겪을 수 있어 무과금의 랭킹은 2위, 시간별 랭킹은 4위, 치킨런 랭킹은 3위로 예상합니다. 워로드. 워로드는 양손 무기를 사용하여 큰 데미지를 가하는 캐릭터입니다. 버서커에 가까운 워로드는 기본 방어 베이스에 강력한 한방 한방의 공격을 가졌기 때문에 적은 비용으로 큰 딜링이나 오랜 사냥을 할 수 있기에 무과금 및 다중계정 유저들에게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워로드는 무과금 1위. 그에 비해 게임 시간이 많은 유저에게는 단조로운 공격 패턴과 루즈함으로 인해서 게임 시간별 랭킹은 5위, 치킨런 랭킹은 2위로 판단했습니다. 특성에 따라 보스 몬스터의 공격 증가 및 대상, 명중, 공격, 방어 감소나 넘어짐의 효과가 있지만 PVP에서나 사냥에서는 다소 단조로운 사냥이 게임을 루즈하게 가져가지 않을까 걱정되는 캐릭 중 하나입니다.
블레이더. 블레이더는 양손검을 주력으로 하여 한손검을 보조로 쓰는 V4 내에서 암살자에 가까운 캐릭으로 다양한 스킬들의 연계를 통해 다양한 딜 사이클을 구사하는 재미가 있고, 빠른 공속과 스킬 대기시간 감소를 통해 빠른 스킬 회전을 하며 단일 사냥 및 단일 PVP에서 좋은 모습을 보이게 될 캐릭터라고 생각됩니다. 암살자형 캐릭은 무기에 많은 비용이 들며 템에 따라 사냥 속도의 차이가 큰 편이기 때문에 무과금이 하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어 무과금 랭킹은 5위, 게임 시간별 랭킹은 3위로 사냥 속도와 스킬이 회전이 빠른 만큼 오랜 시간 사냥하더라도 스킬을 사용하는 손맛을 볼 수 있는 캐릭터로 생각됩니다. 치킨런 랭킹은 4위로 다소 하위 사냥터에서도 효과적으로 운영하려면 너무 낮은 사냥터에서 사냥해야 할 듯하여 4위로 측정했습니다. 또한 기력을 관리하는 캐릭터인 만큼 나만의 딜 사이클을 만들어내는 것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의 스킬 연계의 재미를 찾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매지션. 매지션은 지팡이를 메인으로 하여 오브를 보조로 사용하는 마법형 딜러 격수 캐릭터입니다. 대규모 전쟁, PVP, raid 등에서 후방에서 큰 딜로 게임의 전체적인 딜링을 맡는 캐릭터입니다. 또한 사냥에서는 광역 피해 스킬이 많은 편이며 특성에 따라 적의 이동속도 감소나 출혈을 통해 PVP에서 두각을 나타낼 딜러입니다. 특성에 따라 단일 딜 스킬의 대기시간 감소나 버프를 통한 딜링에 집중할 수 있고 광역 사냥에 집중할 수도 있기 때문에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딜러에게 무기는 가장 큰 요소인 만큼 무과금이 다소 운영하기 힘들 수 있어서 무과금 캐릭터로 4위, 게임 시간별 캐릭터로는 2위, 치킨런 랭킹은 6위입니다. 게임 시간이 많은 유저에게 다소 어려운 몹들을 컨트롤로 제압할 수 있다면 효과적으로 운영이 가능할 듯 보이며 무과금 중에서도 시간 투자가 적은 유저에게는 다소 약한 면이 많을 것으로 예상되며 자동 사냥에서는 약한 방어로 인해 사냥터에서 사냥 유지 능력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엑슬러. 엑슬러는 도끼를 메인으로 한 포를 사용하는 새로운 형태의 캐릭터입니다. 뒤늦게 합류한 캐릭터인 만큼 잠재적인 능력이나 의외성이 돋보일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정말 강할 수도 정말 약할 수도 있는 어정쩡한 캐릭터가 될 수 있기에 무과금에게는 도박이 될 수 있기에 무과금 랭킹은 6위, 게임 시간별 랭킹도 6위, 치킨런 랭킹은 1위. 게임을 오래 즐기는 유저에겐 다소 도박성이 될 수 있지만 치킨런을 하는 단기 유저에게는 의외의 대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랭킹을 그렇게 먹였습니다. 절대로 치킨런 유저가 다 망했으면 좋겠어서 랭킹을 막 준 건 아니라는 점. 다소 초반에는 어려움을 겪고 특성이 캐릭터 육성이나 운영에 크게 작용할 만한 캐릭터로 예상되며 다소 어려움이 많을 듯한 캐릭터입니다. 허나 엑슬러의 아이템을 저가로 구매할 수 있고 타 직업의 아이템을 고가로 판매할 수 있다면 치킨런 유저에게는 가장 좋은 캐릭터가 될 겁니다. 건슬링어. 건슬링어는 로스트아크의 데빌헌터를 연상하게 되는 중장거리 딜러형 캐릭터입니다. 빠른 권총을 통한 예열을 통해서 빠른 공속과 장총을 통해 큰 딜을 넣을 수 있는 캐릭터입니다. 권총과 장총의 스킬이 다르기 때문에 스킬이 많으며 연계기보다는 단일 스킬이 다양한 캐릭터인 만큼 딜 사이클을 만들 때도 다양하고 게임을 오래 해도 다양한 사냥법을 통해 재미를 느끼는 만큼 게임 시간별 랭킹 1위! 허나 많은 스킬로 컨트롤을 요하는 만큼 자동사냥 면에서 다소 약하기에 치킨런 랭킹은 5위, 무과금 랭킹은 3위. 딜러로서 무기가 중요한 만큼 다소 무기에 드는 비용이 커서 무과금이 운영하기는 어렵겠지만 게임 자체를 즐기는 데 있어서는 좋은 캐릭터라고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V4 캐릭별 별별 랭킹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다양한 캐릭터별 다양한 리뷰를 가지고 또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유바!